아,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GW 로스쿨 3학년생이고요. 그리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대학교 때는 생물학 전공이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그 전공을 살려서 법대에 가서 이제 그 두 개를 합치면은 이제 patent law라는 걸 할 수 있는데 뭐 아직 3학년이고 졸업도 안 했고 잡도 아직 안 정해져가지고 이거 하는 거 되게 어서 특허 변호사님들이 보거나 이러면 되게 가땅치 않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냥 제가 뭐 3년 이제 2년 반 동안 이제 배운 것들을 그냥 조금이나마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목은 Introduction to Patent Law is Alive라고 하는 건데 왜 이제 It's Alive라고 하는지는 이제 좀 이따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patent 특허가 뭐냐고 하면은 뭐 혹시 이렇게 특허란 뭐다라고 그냥 생각나시는 거 이렇게 뭐 말씀하실 수 있는 분들 물어봤자 없겠죠. 그래서 그냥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약간 사람들이 헷갈릴 수 있는 게 제가 이제 특허청에서 인턴을 했었는데 거기서 했던 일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특허에 대해서 모르는 게 있을 때 전화를 해가지고 저희가 대답을 해주는 게 있었어요. 근데 어떤 분이 전화를 하셔서 저한테 내가 지금 아직 특허를 신청 중이고 아직 특허를 받지는 못했는데 내가 내 특허를 받는 invention을 가지고 라이센스를 줄 수 있느냐 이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특허란 엄밀히 말하면은 내가 발명을 내가 쓸 수 있는 권한을 하는 게 아니라 남들이 제가 만든 것들을 못 쓰게 만드는 권한이에요. 그러니까 나 혼자만 쓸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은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쓰든 안 쓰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흔히 말하기를 right to exclude others from making or selling or offering to sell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좀 복잡하게 돼 있는데 그냥 간략하게 말하면 만들거나 파는 거를 하면 안 돼요. 다른 사람이 특허를 가지고 있으면은. 그래서 이거를 그래서 limited monopoly라 그러거든요. 왜냐하면 특허를 한번 받으면 이게 뭐 copyright나 트레이드마크는 뭐 70년 아니면 lifetime 막 이렇게 가는데 특허는 20년으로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 20년이란 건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받고 나서 20년이 아니라 신청하고 나서 20년이거든요. 그래서 신청을 했는데 특허청에서 막 엄청 특허들이 출원할 게 쌓여있다 보니까 막 3년 뒤에 특허 나오고 이러면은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건 17년이고 막 이런 경우도 되게 흔해요. 그래서 그러면 이 특허의 목적이 뭘까? 언뜻 생각해 보면은 발명가들이 자기의 발명품을 지키기 위해서 신청을 하는 거니까 아, 이 사람들한테 약간 발명했으니까 상을 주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냥 그 법적 그 뭐 법학자들이 생각하고 이렇게 그 정부 관계자 생각하는 목적은 그 기술의 발전에 공헌을 하기 위해서요. 왜냐면은 어떤 사람들이 뭐 발명을 했는데 아무 보호가 없으면은 뭐 되게 양심 없는 사람들이 이거 베끼고 막 먼저 그거를 rip off하고 이러면은 발명가들은 당연히 발명을 더 안 하려고 그러겠죠. 할 이유가 없으니까. 그래서 발명가들이 더 발명을 인센티브를 주고, 근데 그 대신에 이제 발명가들이 또 너무 그렇게 뭐 사람들이 막 다 자기 카피하고 이러면은 그냥 자기만 알고 다른 사람한테 안 알려주려고 그럴 수 있잖아요. 막 트레이드 시크릿이라 그러는데 그런 거를. 그래서 그런 걸 막기 위해서 특허를 신청을 해서 받으면은 20년 동안 limited monopoly를 주는 대신에 너가 이 특허를 20년 뒤에는 모든 퍼블릭한테 쉐어를 해야 된다. 이런 전제로 이제 특허라는 거를 government에서 그 라이트를 주는 거예요. 권리를. 그래서 흔히 말하는 게 테크니컬 어드밴스 그리고 날리지를 그 지식을 퍼블릭들한테 또 전수해 주는 거, 그리고 어느 정도는 그리고 이제 특허를 만든 발명가들한테 좀 잘했어, 수고했어 하고 이제 특허를 주는 게 약간 어떻게 보면 리워드일 수도 있죠. 그래서 특허를 그러면 신청하는데 아무거나 신청이 되느냐? 제가 지금 당장 뭐 저거 뭐 이 마이크 때 아무도 신청 안 한 것 같으니까 특허 해볼까 이러면은 그건 당연히 안 되겠죠. 이미 누가 만든 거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기준이 있는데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그 어떤 발명품 자체가 특허 심사를 받을 수 있는 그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흔히들 말하기를 처음에는 그냥 any human invention made under the sun 그래가지고 그냥 사람이 만든 발명품이면 다 된다 그랬거든요. 처음에 1790년에 이 특허법이 처음 제정됐을 때는. 근데 이제 이게 세월을 거치면서 많이 바뀌었죠. 그 기준이. 이제 그것도 이제 천천히 말씀드릴 건데, 그리고 두 번째로 그냥 이미 있는 거를 특허를 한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기준은 새로운 거고 또 inventive, 약간 어느 정도 그 기술의 발전을 일으키는 그런 컨셉이 들어간 발명품이어야 돼요. 그래서 새롭거나 아니면은 그냥 그 기술을 발전시키거나. 그리고 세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퍼블릭들한테 가르쳐줘야 된다고, 이 만드는 법을. 그러니까 그 patent 신청 자체에 그냥 뭐 나는 이 컴퓨터를 만드는 법을 알아. 근데 안 알려줌 이러면 안 돼요. 이거를 이 근데 컴퓨터에 뭐 어떤 어떤 거를 만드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기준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컴퓨터 전문가가 저희 같이 뭐 컴퓨터를 뭐 컴퓨터 사이언스 전공이신 주영이 형도 있지만 컴퓨터 모르는 사람들한테 설명을 해봤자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준은 예를 들어 같은 컴퓨터 전문인 사람도 있어요. 컴퓨터 사이언스 전공인 사람도 있다고 해봐요. 그러면은 컴퓨터 사이언스인 전공인 어떤 발명가가 새로운 컴퓨터 사이언스 관련 발명을 했을 때 이거를 설명을 하는 거를 다른 비슷한 레벨의 전공자들이 알아들을 정도로는 설명을 해줘야 된다는 기준이 있어요. 그게 이제 이 세 번째 It has to teach others how to make the invention. 근데 그 기준은 같은 비슷한 ordinary skill level을 가진 사람들이 그거를 practice 할 수 있게는 해줘야 된다. 그걸 이제 patent에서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러면은 누가 특허를 신청할 수 있을까요? 이것도 이제 예전에는 무조건 그 발명가인 사람만 됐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기준이 first inventor to come up with the invention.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에디슨이랑 뭐 옛날에 뭐 사람들이 막 이렇게 뭐 전구를 발명하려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전구를 발명하고 B라는 사람이 조금 더 늦게 발명했는데 B라는 사람이 먼저 특허청에 달려가서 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도 옛날 기준으로는 first inventor이기 때문에 아, 근데 너는 first inventor 아니기 때문에 너한테는 특허를 못 줘, 이렇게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2011년에 바뀌어서 이제는 먼저 달려가서 내는 사람한테 그거를 줘요. 근데 대신에 이제 여전히 똑같이 뭐 그렇다고 이제 제가 뭐 갑자기 뭐 애플이 아직 특허 준비 중인 거를 가서 한다는 건 말이 안 되고 그 사람들이 특허를 출원하려면은 그 특허 여전히 다른 기준들이 맞춰져야 되죠. 그 다른 사람들한테 기술을 전수할 수 있는 거를 다 특허 내에 다 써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first to file 시스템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은 이 특허란 거는 누가 주느냐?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미국에 이제 United States Patent and Trademark Office가 있어요. 이게 버지니아 알렉산드리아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뭐 지금은 이제 다 온라인으로 이제 그 특허 내는 시스템이 있는데 예전에는 뭐 진짜 메일로 보내고 뭐 그래가지고 거기 특허청에 가면은 그 컨테이너 박스 같은 거 안에 막 잔뜩 그 특허 서류들이 있고 막 이랬다 그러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오랫동안 일하신 분들 말씀 들어보면은. 그래서 그 특허청에 가면은 뭐 여러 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은 약 8,000명 제가 알기로는 그 patent examiner들이 있어요. 이분들이 이제 각 기술에 이제 전공을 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뭐 저같이 바이오를 했던 사람들은 바이오 관련 특허만 받아가지고 그 특허를 심사를 하고 아니면은 뭐 electrical engineering 전공이었거나 아니면 electrical engineering 일을 오랫동안 하다 온 사람들이 여기 특허 심사원이 또 돼가지고 거기서 이제 특허 심사 일을 할 수 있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그 방금 말씀드렸던 특허가 받을 수 있는 기준을 심사를 해서 이 사람 그 특허 제출한 사람들한테 아, 이거는 된다, 아니면은 안 된다, 아니면은 지금은 안 되지만 이러이러한 걸 고치면은 해줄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답을 줘요. 근데 이제 그게 뭐 8,000명이나 있고 이렇지만 연간 들어오는 게 뭐 100만 개가 넘는다고 막 이러니까 당연히 점점 좀 밀리다 보니까 이제 요새는 막 2, 3년씩 기본 걸린다 그러는데 그래서 특허법이 다른 일반적인 법들이랑 조금 다른 게 뭐 몇 가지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첫 번째로는 이거는 연방법이에요. 그래서 미국에서 대부분의 뭐 contract law나 아니면 tort law나 crime law 이런 거는 그 주마다 기준이 지금은 이제 많이 좀 unify 됐는데 약간씩은 여전히 다른 게 있거든요. 그래서 주마다 다른 기준을 매길 수 있고 주마다 뭐 어떤 사람이 뭐 강도죄를 저질러 어떤 데는 뭐 어떤 기준이 있고 뭐 또 다른 state는 우리는 조금 더 다르게 보고 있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특허법은 미국 국회에서 아예 이거는 특허라는 것 자체의 특성상 주마다 기준이 다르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연방법으로 제정을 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초의 특허법은 1790년에 만들었고 그때 제가 알기로 처음 특허 청장이었던 사람이 토마스 제퍼슨이에요. 그래서 그 이후로도 이제 뭐 1800년대 50, 1850년대 한번 또 업데이트가 되고 1952년도에 또 한번 Patent Act가 있었고 그 다음에 제일 최근에 2011년에 또 한번 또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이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시대에 맞춰서 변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특허에 걸린 economic impact가 굉장히 어마어마해요. 뭐 다들 아시는 뭐 애플 대 삼성 이런 것도 애플이 삼성을 고소했는데 삼성이 졌더니 뭐 두 그 항소심 법원에서 뭐 3 billion 달러를 내라 그랬나? 막 하여튼 되게 돈이 어마어마하고 이런 그 왔다 갔다 하는 게 어마어마할 뿐만 아니라 뭐 제약회사에서 내는 특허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그 중요한 제약 물품들이 일반 public한테 풀릴 수 있느냐 안 풀릴 수 있느냐 아니면은 풀리는데 이게 얼마나 오래 걸리냐 이런 것도 바뀔 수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되게 특이한 거고 이게 지금 이 세 번째 좀 현재적으로 좀 hot topic인 게 있는데 정부에서 나눠준 거잖아요. 결국에는 원래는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사람들끼리 살면은 그냥 contract처럼 이렇게 누가 너는 특허 줄게 이런 게 아니라 정부에서만 줘야지 이게 효력이 있는 건데 일단 받고 나면은 굉장히 개인적인 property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patent 갖고 있는데 infringe 하면은 결국에는 개인 대 개인이 싸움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게 요새 되게 hot issue인데 이제 이것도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종석이 형이 새로운 특허를 하나 갖고 있는데 제가 종석이 형 특허를 보고 어? 좀 괜찮네 해가지고 베껴서 막 먼저 팔았어요. 그러면은 종석이 형은 당연히 이제 저를 고소하고 싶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냥 이것도 정말 정말 간단하게 얘기를 하는 건데 일단 연방법이니까 미국에는 이제 알다시피 연방 법원들이 있고 그 다음에 주 법원들이 있어요. 그래서 주 법원에 가는 거는 이제 주 안에서 일어난 그 뭐 contract 분쟁이나 아니면은 뭐 교통사고 났다던가 하는 건 이제 주 법원으로 가는 거고, 연방법이기 때문에 연방 district court에 가야 돼요. 그래서 연방 district court 거기에 complaint란 걸 이제 써서 내는데 거기에 제이슨 용하킴 내 특허를 이러 이렇게 해가지고 내 걸 카피했으니까 내가 얘를 고소하니까 얘를 이러 이렇게 relief를 나한테 해줘라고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종성이 저를 이겼어요. 그래서 종석이 형 얘기를 듣고 법원이 "아, 그래, 네 말이 맞는 것 같다. 용하야, 너는 종석이한테 뭐 10불을 줘." 뭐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저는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게. 그러면은 그걸 항소를 하면은 Court of Appeals for the Federal Circuit은 그 법원이 있는데 이거는 1982년에 그 원래는 미국의 각 지방마다 그 뭐 서킷을 나눠 가지고 14개 서킷에서 각자의 지방 항소심 법원이 있었어요. 연방 항소심 법원. 근데 또 연방 항소심 법원들마다 또 자기네들이 기준을 다르게 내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걸 결국엔 대법원이 또 해줘야 되니까 막 너무 복잡해지니까 1982년에 아예 Federal Circuit이란 법원을 DC 그 저희 백조기 할 때 모이는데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이 있는데 거기가 그 Federal Circuit 법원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가 이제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그 법에 대해서 jurisdiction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제일 큰 게 특허예요. 그래서 거기는 모든 district court에서 특허 관련 소송이 항소가 되면은 Federal Circuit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DC가 굉장히 특허 관련 로펌들이 많은 이유기도 하고요. 근데 만약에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Federal Circuit에서 내린 결정은 그 미국 전역에 있는 특허 법에 영향을 미치는데 만약에 얘네가 한 것도 마음에 안 들었다. 그러면 대법원까지 항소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건 좀 특별하게 certiorari라고 하는 거 있는데 이거를 이제 내 거를 들어주십시오 하면은 원래 항소심 법원까지는 항소를 하면 들어줘야 돼, 무조건. 근데 대법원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대법원은 뭐 모든 자잘한 걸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가장 법적으로 중요한 이슈들만 골라가지고 하거든요. 근데 꼭 1년에 한두 개씩은 특허 관련 그런 것들을 받아서 이제 대법원이 뭐라고 말을 하면 이제 그 Federal Circuit에서 꼼짝 못하고 그거를 적용을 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대법원에서 말하는 것들은 밑에 있는 법원들이 다 따라야 되기 때문에 시스템이. 그래서 이제 이 대법원도 아시다시피 그 캐피털 힐 그쪽에 대법원이 위치해 있고요. 그래서 DC에 굉장히 로펌이 많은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반대로 종석이 형이 저를 저한테 이제 너는 내 거 카피했어, 너는 나쁜 애야 라고 했는데 저는 되게 억울할 수 있잖아요. 아, 내 거는 종석이 형이 한 거랑 완전 다른 건데 더 improve한 거고 이러이러한 점이 다른데, 아니면은 반대로 종석이 형이 한 특허가 내가 보기엔 저 특허 약간 심사위원이 좀 잘못해가지고 주면 안 된 건데 준 것 같기도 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꼭 법원을 갈 필요는 없고 나뉘어요, 방법이. 제일 뭐 항상 그 변호사들이나 모든 법 관련인들이 얘기한 거는 법원이 어디 가서 싸우지 말고, 왜냐면 비싸니까 settle을 해라. 그냥 둘이 아, 내가 미안했다, 이 정도 주면은 괜찮겠어? 이런 식으로 서로 얘기해서 너희들이 알아서 settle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모든 게 다 분쟁이 해결됐으면은 법원이 있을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두 번째 방법으로는 법원에 가서 피 튀기게 싸우는 거죠. 일반적으로 제가 듣기로는 patent 관련 소송이 일어나가지고 그 대법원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대법원 가는 거는 막 5, 6년씩 걸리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 Federal Circuit level만 가는 것만 해도 막 최소 막 2, 3년 걸리고 거기다가 막 그 각 파티마다 들어가는 돈이 막 100만 불씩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회사랑 회사의 싸움이지 일반인들은 되게 굉장히 힘든 싸움이죠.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법원에 가는 게 아니라 특허를 내준 특허청한테 너네 잘못한 것 같은데 이거 니네가 이거 내줬던 심사 기준 다시 적용해서 한번 좀 다시 봐줘 라고 이렇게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PTO 그 특허청에서 약간 법원이랑 비슷한 시스템이 있는데 그 이제 Patent Trials and Appeal Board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보드에서 다시 한번 세 명의 그 정식 저지는 아니고 Administrative Law judge들이 그 심사를 해가지고 이 특허가 아, 우리가 잘못했다, 이거는 취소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아니야, 그래도 우리가 맞았어, 그 이 특허는 살아있어 여전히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좀 빨리 했나? 아니다, 17분 했네 벌써. 전 되게 엄청 빨리 했다 생각했는데 한 5분 지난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중간중간에 계속 좀 말씀을 드렸는데 특허법이, 그러니까 법 언뜻 이러면은 법은 무슨 이따시만큼 두꺼운 법전에 써 있어가지고 절대 변하는 게 아니고 뭐 저기 1776년에 미국이 독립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가 따라왔던 무슨 헌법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고 법이란 게 자꾸 자꾸 바뀌어요.
그래서 특허법도 이게 좀 씁쓸하다고도 생각할 수 있는 게 그 큰 회사들의 입김이 이제 걔네들이 로비를 어떻게 해가지고 국회의원들이 어떤 식으로 스웨이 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특허를 쉽게 쉽게 주는 그런 때도 있었고 지금은 약간 반대로 특허를 좀 안 주고 줬던 특허도 그냥 아까 그 PTO에서 하는 거를 처럼 해가지고 특허를 줬던 특허도 뺏어버리고 막 이러는 게 굉장히 요새 심해요. 이제 그게 이제 어떤 사람들이 말하기는 구글 같은 big tech company가 그 small company들의 특허들을 다 invalidate 시켜서 자기가 쓰려고 해서 그 열심히 로비를 한 결과가 이렇다. 그래가지고 지금은 완전히 안티 특허, anti patent 쪽으로 좀 스웨이 됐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많은데 뭐 이제 그거는 사람들마다 기준이 다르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바뀌냐? 아까 2011년에 America Invents Act라는 거를 국회에서 새로 통과를 시켰어요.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로 바꾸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래는 먼저 만들어서 만든 사람이 두 번째로 달려가도 먼저 만들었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특허를 줬는데 지금은 first to file이 된 거예요. 먼저 내는 사람이 무조건 이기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 누가 먼저 특허를 냈는지를 또 가리는 게 굉장히 소송이 많이 되고 오래 시간이 걸리고 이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미국 말고 전 세계적으로는 다 first file 시스템이에요. 근데 미국만 지금까지 기준이 달랐는데 2011년 이걸 바꿈으로써 완전히 똑같아지진 않은데 그래도 미국에 있는 특허법이 어느 정도 전 세계적으로 좀 발을 맞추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 Mayo and Ellis라고 썼는데 이제 그 메이오라는 케이스가 있었고 앨리스라는 케이스가 있었어요. 이 두 개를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은 아까 그 특허 처음 기준이 그냥 일단 이 발명품이 카테고리 자체가 안 들어가면은 발명품을 안 쳐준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게 옛날에는 거의 아무거나 다 됐대요. 그랬는데 이 메요란 decision에서는 그 사람의 몸에서 나온 유전자 아니면은 뭐 그 의사들이 검진하는 방법 이런 거는 너무 그러니까 사람 몸에서 나온 거는 그 natural thing이니까 안 되고 그리고 의사들이 검진하는 방법 이런 거 너무 abstract idea니까 안 된다 이렇게 내려버린 거예요, 결론을 대법원에서. 그리고 앨리스도 비슷하게 그 헤지 펀드 하는 방법을 누가 특허를 냈었는데 아, 그런 거는 2000년대 전에도 누군가는 헤지 펀드 그 리스크 hedging하는 방법을 알았을 텐데 그걸 네가 어떻게 특허를 하냐 이러면서 대법원에서 연달아서 이거를 빠꾸를 시켰어요. 그렇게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지금까지 나왔던 모든 그런 관련 특허들은 그 이제 그걸 불만이 많았던 사람들이 그 특허청에 달려가서 그 아까 말했던 그 invalidate 시키는 trial 시키면 이제 다 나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아까 이거를 이제 그 아까 그 기준 말씀드렸던 그 헌법 이름 그 숫자가 그 35 USC United States Code 101인데 그래서 101이 옛날에는 별 이슈가 아니었는데 요새는 굉장히 핫한 이슈라고만 다들 그래요. 그리고 이제 이 두 개가 이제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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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끈따끈한 핫한 토픽인데 TC 하트랜드라는 거는 원래 미국에서 특허만 예외적으로 특허 발명품은 이제 어디든지 이제 팔리기 때문에 미국 어디서나 sue를 할 수 있었다라고 이제 한 3, 40년 동안 그 룰을 따랐는데 최근에 대법원이 그거 아니야. 그 예를 들어서 내가 만들어서 팔면은 팔렸기 때문에 아무 데서나 되는 게 아니라 내가 reside 하고 있는 데에서만 나를 sue할 수 있어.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왜 그러냐? 그 아까 이제 그 지역마다 district court가 따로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어떤 지역들은 굉장히 그 sue하는 사람들한테 좀 advantage를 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그 Eastern District of Texas로 몰렸었거든요. 거기서 sue하면 이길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래서 이제 대법원이 이걸 보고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reverse를 했고 최근에 Oil States 이거는 아직 결정이 안 났는데 이제 12월에 이제 이게 trial 그 hearing을 해요, 대법원에서. 근데 이거는 뭐냐? 아까 전에 그 PTO가 그 기존에 나와 있는 특허들을 invalidate 시킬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걸 누가 딴지를 건 거예요. 이거는 헌법적으로 맞지 않다. 왜냐면은 특허는 개인의 right인데 어떻게 법원이 아니고 PTO 같이 그냥 government agency가 그 jury trial도 없이 내 권리를 어떻게 취소시킬 수 있느냐. 그래서 누가 이제 헌법적으로 이거를 딴지를 걸었어요. 그랬더니 근데 지금까지는 이게 그냥 2011년에 나오고 이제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썼던 시스템이어서 사람들이 뭐라 그러지? 이거를 딴지를 걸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누가 딴지 걸었는데 갑자기 대법원 이걸 받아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약간 지금 특허청 사람들도 그렇고 막 특허 변호사 하시는 분들이 다 되게 이게 어떻게 나올지 되게 관심이 엄청 집중되고 있고 막 뭐 이제 12월에 이제 이 특허 관련 그 hearing 열리면은 보러 가고 싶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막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patent 특허법이라는 게 뭐 한 번 정해져서 바뀌는 것도 안, 뭐 이렇게 완전 무슨 바뀌지 않는 그런 게 아니라 항상 이렇게 뭐 사람들의 의견이 좀 바뀌고 아니면은 테크놀로지가 좀 더 이렇게 바뀌면서 그거에 따라 좀 법이 또 거기에 맞춰줘야 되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ever changing, alive 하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해봤고요. 그래서 질문이 있으신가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